어느 나라의 시내 한복판에 종탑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종탑은 교회의 종탑인데 이 종탑은 특이하게도 그 종탑 안에 그 종에는 그 잡아다니는 줄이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종을 치려면 원래 줄을 잡아다녀서 종을 치는데 이 교회의 종탑은 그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아기 예수님께 성탄절에 귀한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있으면 저절로 종이 댕, 댕 하고 아름답게 울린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그 나라의 귀족들과 왕과 많은 사람들이 갖가지 예물을 가지고 와서 드렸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이 크리스마스 예배 가운데 아직까지도 종소리가 나지를 않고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성가대의 그 송영으로 이제 예배를 마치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종이 땡, 땡 하고 울리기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마침 그때는 사람들이 에이, 이게 뭐 옛날에 울렸다더니 이것은 거짓말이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던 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돼서 갑자기 종소리가 울리게 되었는가 알아보았더니 그 어떤 한 형제가 교회로 오고 있었는데 가다 보니까 눈 속에 이렇게 쓰러져서 거반 다 죽어가는 사람이 길거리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이 동생에게 야, 너는 교회 가거라. 내가 이 사람 데리고 따뜻한 데 눕혀서 좀 생명을 좀 건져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 형은 그 사람을 엎쳐들고 이제 그런 장소를 찾아가고 동생은 불이 나게 예배당에 왔지만 좀 늦었던 것입니다. 그 동생이 형님을 대신해서 형님이 교회 못 왔으니까 그 은전 한 잎을 하나님께 이렇게 예물로 드릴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 형의 사랑하는 그 섬김, 그리고 형을 또 사랑하는 그 동생의 마음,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종소리가 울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 종 있는 동네에 간다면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제가 딱 압니다. 제가 답을 알아요. 종이 하나밖에 없죠. 땡땡땡땡땡땡땡 이렇게 울릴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우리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종 울리게 삽시다. 이렇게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려고 합니다. 일어나셔서 10분씩, 10분 이상씩 우리 종 울리게 삽시다. 우리 자, 종이 떨어질 정도로 막 울리도록 우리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며 어떻게 지내셨나 좀 쳐다보시고 또 인사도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해서 천사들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고 우리 미국도 사계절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텍사스 어떤 지역에서는 hot, very hot 두 계절밖에 없다고 말은 하는데 하여간 그런 지역도 있긴 있지만 또 알래스카 가면 cold, very cold 두 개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하여간에 미국은 전체적으로 봐서 사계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두 계절밖에 없어요. 이스라엘을 건기와 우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눕니다. 이제 4월부터 10월까지는 비가 거의 오지 않는 건기여서 그때 이제 아주 그 식물들은 잘 익지만 그동안에는 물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릴 때는 이제 11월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서 비가 오기 시작해서 보통 3월까지 비가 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절기는 딱 비가 오는 시기, 안 오는 시기 이렇게 나눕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성탄절이 오면 연말이잖아요. 이 비가 이스라엘에 가장 많이 올 때는 12월과 1월이에요. 그리고 또 그 중에 그 온도도 가장 낮은 때가 12월과 1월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탄절 즈음에서 얼마나 이스라엘이 춥고 또 이 축축하고 아주 그냥 그 습기가 가득 찬 그런 날씨인 걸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 그런 때에 목자들이 다른 사람들은 다 집에 있는데 집에도 있지 못하고 직업상 이렇게 바깥에서 양떼를 돌보며 있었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목자들이 몇몇이 모여서 양떼들을 다 안전한 곳에 두고 도란도란 고향 얘기며 부인 이야기며 자식 이야기며 이런 얘기를 나누지 않았겠습니까? 슬픔도 있고 또 고달픔도 있고 그런 가운데 이야기를 나눌 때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는 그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면서 그 천사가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게 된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죠. 우리 화면에도 있습니다만 같이 보시죠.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동네는 어딥니까? 베들레헴. 그죠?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지금 천사가 나타나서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베들레헴 근교에서 춥고 막 이런 좀 습한 날씨에 집에 들어가 쉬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외딴 곳에서 양을 돌봐야 하는 불쌍한 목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실 때에 사람을 가려서 보내지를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귀한 사람, 부유한 사람이 더 귀하게 보일 때가 많잖아요. 그죠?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그냥 괜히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이 목자들에게도 천사를 보내셨고, 저 멀리 동방의 박사들, 동방은 지금 많은 학자들 생각으로 페르시아라 생각합니다. 페르시아 멀리 동방에 있는 그 학자들에게도 박사들에게도 별을 보내주셔서 그 별을 상징으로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올 것이다. 그것을 믿고 별을 따라 먼 거리를 여행해서 오게 할 수 있도록, 올 수 있도록 멀리 동방에 있는 이방 사람, 이국 사람, 그러니까 외국인에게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헤롯 궁에 있는 왕, 이제 왕의 식구들, 왕족이죠. 그 다음에 귀족, 제사장, 뭐 또 서기관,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에게도 그 예수님이 오신 큰 기쁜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소식을 들을 때 그 소식을 듣고 믿고 그것에 따라 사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듣고 그냥 말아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목자들을 보십시오. 목자들은 천사가 나타나서 아, 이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노라 그러면서 다윗의 동네에 그리스도가 나셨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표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분들은 그걸 알아요. 무슨 말인지. 메시아가 오셨다. 그거를 듣고 그들이 양떼를 거기에 놔두고 뭐 이렇게 이제 베들레헴 외곽에 있으니까 베들레헴 안으로 들어가서 정말 그 외양간에, 그리고 거기에 천으로 쌓아가지고 그 먹이통에 들어있는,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께 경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갔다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천사들이 듣고 보고 그대로 했죠. 동방박사를 보십시오. 별을 연구하며 또 여러 가지 천체 우주 만물을 연구하다가 신비한 큰 별이 나타나서 그가 이 세상을 구원할 자신데 그를 알고 멀리에서 따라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이, 큰 별이 있네 그러고 말 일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 별에 나타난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먼 거리를 여행해서 그 길을 걷게 되죠. 반면에 같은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지만 그 헤롯의 궁전에 있던 사람들은요, 믿지를 않는, 믿는 사람도 있었어요. 반신반의. 그러나 적대감으로 생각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든 메시아가 오든 지금 내 삶에만 급급하고 내 것을 뺏기지 않기 위해, 또 어떤 사람은 믿지 않고 심지어 거기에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성경에 가장 밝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했습니다라고 말은 하면서 자기들은 찾아와 경배할 생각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알고 있는 거, 아는 것도 보통 아는 게 아니에요. 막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사람들조차도 그 말씀을 그렇게 읽으면서도 그대로 실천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보면 우리는 듣고 순종하는 것이 또 듣고 또 믿는 것이 매우 소중한 걸 알 수 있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누가복음 6장 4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어떤 사람과 같느냐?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짓는 사람 같다. 여러분, 흙 위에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되죠? 정상적으로 마른 땅에는 괜찮지만 비가 오고 하면 무너져 버립니다. 땅이 무너지니까, 이 균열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듣기만 하는 신앙, 실천하지 않는 신앙은요, 무너진다고요. 무너진다고요. 파괴된다고요. 그래서 회복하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46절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네가 나를 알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면서 왜 내가 또 나를 더러 주여 주여 부르면서도 내가 너에게 하는 가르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이건 단순한 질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본 사람, 기적을 이렇게 체험한 사람, 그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사람들조차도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대로 행하기 어려운 점이 있었다는, 그게 인간 근본 본성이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자유롭게 쉽게 하나님을 따르기가 어려운 면이 인간 본성에 들어있는 걸 성경이 은근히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듣고 순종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듣기만 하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어요? 영생을 얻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어요. 그 다음에 뭡니까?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얻었죠. 믿음을 얻은 우리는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구원 얻은 사람들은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기고 구원으로 옮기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면서 성장하고 성숙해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Christ likeness, 예수님 닮은 사람.
그냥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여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행함으로 그것을 살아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목자들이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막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하면서 이렇게 말을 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큰 기쁨의 소식을 듣고 아주 반가워하는데 갑자기 홀연히, 성경에서는 우리 예전 말로 홀연히 천군이 나타났다. Heavenly host. 이게 heavenly host라고 하는 많은 그 천사의 무리들. 그래서 이제 성경에는 천군 천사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성경에는 천군 천사라고 하는데 천군, 하나님의 군대, 천사, 하나님의 사자, 이렇게 해서 천군과 천사를 말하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서는 천사 한 명이 와서 말을 해줬고 그때 밝은 빛이 비추면서 사람들에게 막 말할 때 빛이 비쳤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천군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이제. 그리고는 얼마나 많으냐 알 수 없어요. 하늘에 가득 찬 천군들이 꽉 차서 지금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14절에 있는 그런 찬송을 높이 올려드렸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여기 그 예수님의 그 탄생을 기뻐하면서 한 이 찬송을 우리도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찬송가 109장에 보면 다음에 있어요. 네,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2절이 바로 이 내용 가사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이 천사들 또 천사와 천군들이 함께 부르는 찬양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한번 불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려는 거예요. 이거는요, 우리가 그냥 부르는 찬양이 아니고 지금 천군이 모여서 천사가 부르는 그런 기쁨의 찬양에 우리가 동참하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올려드리는 그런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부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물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아멘. 우리가 이제 천군들이 함께 드린 찬양, 천사가 드린 찬양에 이렇게 동참을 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을 한번 보시죠. 본문 말씀, 오늘 찬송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누구에게 영광이라 그럽니까? 하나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무엇이요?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래요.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몸을 버리고 이렇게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우리를 위해 그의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 헌신하고 또 우리를 사랑해 주셨죠. 지금 누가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일하고 계시죠. 그럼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그 모든 자기의 몸으로 헌신하고 수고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가르치고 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누가 영광을 받아야 됩니까? 자기가 영광을 받아야지. 근데 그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잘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옛말에 굼벵이도 둥그는 재주가 있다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뭐, 아유, 저건 뭐 이렇게 못났냐? 그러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뭐 그냥 말도 어눌하고 좀 그래서 이렇게 말이 어눌해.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은 자기 말로 남 상처 주는 법 없습니다. 그게 그런 거예요. 저 사람 말 참 잘해. 말 잘하지만 그 혀를 가지고 상처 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은요, 각도에 따라 얼마나 그것이 큰 장점인지 몰라요. 그런데 누구에게나 다 그런 장점이 있고 참 잘하는 게 있어요. 특별히 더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누가 영광을 이 세상에서 받습니까? 자기가 받아요. 그게 세상의 법칙이에요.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를 통해 내가 받는 거, 내가 뭘 잘하고 뭐 어떻게 이렇게 좀 뛰어난 두각을 나타내고 뭐 아니면 다른 사람을 도와주어서 이름을 내고 뭐 이런 것들, 많은 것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그 영광이 나한테 오면 안 돼요. 그 두려운 거예요. 영광이 나한테 오는 거는 정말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말하죠. 주여 영광을 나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영광을 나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건 여러분 정말 뭐 우리는 사실 저 같은 사람은 이런 기도 잘 안 해도 돼요. 영광이 와야 영광을 돌려드리죠. 그죠? 영광이. 그렇지만 사람은요, 누구에게나 이렇게 저희 아이들에게는 아마 저를 보고 우리 아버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죠? 그런 영광이라도 있어요. 누구나 다 서로 간에 이렇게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 표현이 아니라도 이렇게 높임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영광은 내게 아니고 아버지의 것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게 헌신적으로 많은 사람을 섬기고 자기의 생명을 버려서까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우리를 통해 나타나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많은 것들, 그것은 우리를 오늘 존재케 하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인도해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죠. 영광을 우리는 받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고 말이죠. 칭찬 듣고 싶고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나 자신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자신을 포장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것처럼 외식한다, 그렇게 말해요. 진실은 그러지 않은데 겉으로 그런 척, 겉으로 그런 척. 그러다 보니까 왜 그렇게 합니까? 영광 받으려고. 하나님만 아시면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영광을 은근히 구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칭찬을 은근히 듣고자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자기가 그 영광을 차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그 박물관에 이 안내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안내하는 사람이 이제 그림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 그림은 몇 세기에 그려졌고 누가 그렸고 하면서 설명을 쫙 하면 사람들이 그냥 누굴 쳐다봅니까? 지금 그림과 이 사람을 번갈아가며 쳐다보는 거. 아, 그렇구나. 그 입은 봐야 되고 들어야 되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게 그렇게 좋은 그림이구나. 이 사람이 보니까 자기를 사람들이 막 쳐다보거든요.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그림이 이렇게 이쪽에 보이도록 했는데 그 다음에 조금 가는 거예요. 그림을 좀 가리고 자, 이렇게 그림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다 사람들이 점점 더 자기를 보잖아요. 나중에는 그림 앞에 딱 서서 그림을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나의 나 된 것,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에요. 그것 가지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자랑할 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하나님은 그걸 통해 영광 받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여기 본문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무엇이 비쳐요? 여러분의 빛, 여러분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선한 일은 우리가 하는데, 우리가 좋은 일을 하는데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세 번째, 이 찬송의 두 번째 부분을 보세요. 그러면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 중에 평화로다. 누구 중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위해 돌아가시고 또 그 생명을 구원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마음에 품은 사람, 죄악을 행하는 사람, 죄악을 계획하고 도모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음행하는 사람, 세상에 욕심을 품고서 물욕을 가지고 세상의 정욕을 다 낭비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평화를 주려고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예요. 악인들에게 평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기 전에는 악인은 평화를 갖지를 못하는 거예요. 범죄하면 평화를 갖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 질문을 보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 중에 평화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누굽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기뻐하시죠? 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버지는 내가 어떻게 할 때 제일 좋아해. 그런 거 우리가 알죠. 우리 아이들도 제가 그 아이들에게 기대하는 어떨 때 제가 제일 기뻐하는지 걔들이 제일 잘 압니다. 저보다 더 잘 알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것처럼 우리 아버지는 거꾸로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아주 알 수 있어요. 아버지는 어떨 때 가장 기뻐하시나 지금 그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을 가장 기뻐하나. 그걸 자세히 파악하려면 질문을 약간 되짚어 보면 더 알기 쉬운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기쁘시게 할 수 있나? 똑같은 질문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 수 있나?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 이제 여러분이 다 말씀하신 게 맞아요. 첫 번째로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써놨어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많은 자선 사업을 하고 아무리 많은 뭐를 행하고 뭐를 행하고 뭐를 행하고 해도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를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세상에 어떤 아들이 있는데 자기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 아버지, 난 우리 아버지 없어. 이러고 집 나가서 자기 맘대로 해서 아주 자수성가했어요. 그러면 그 아버지가 정말 그 아들 보고 대견하긴 하겠지만 정말 그렇게 기쁘겠습니까? 당신이 우리 아버지야? 이렇게 말하는 아들을 두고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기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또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헌금을 수억만큼 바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제사 드리러 와서 주일날 마당 밟고 와서 맨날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게 더 낫다. 그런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간혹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높은 지위에 오르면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리라. 그럴까요? 어떤 사람은 내가 돈을 아주 많이 벌면 하나님은 기뻐하시리라. 그럴까요? 내가 100년, 200년 장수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 그럴까요? 여러분, 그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가장 기쁜 거예요. 가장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 시간에 잠깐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분들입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은 무엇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있습니까? 이것은 여러분 자신이 대답해야 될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부름받은 삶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늘 그 찬송 가운데 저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여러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두 번째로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평화가 임하고 여러분은 이 땅에 거하든지 저 천국으로 우리가 죽음의 문을 통해 들어가든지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된 평화의 삶을 누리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그 천군 천사의 찬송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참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남은 삶 동안 하나님께 우리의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해주십시오. 또한 우리의 남은 인생 동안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마음을 향하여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의 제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게 해드리는, 또 나를 통하여 나의 빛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십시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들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위에, 또한 사랑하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사랑하는 이 땅 미국 땅과 전 세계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형제자매 된 모든 이들과 전쟁과 기근과 여러 가지 재난으로 어려움 가운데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